진입도로에 대한 개설 계획도 있는데요. 그림에서 일 번은 지방도 삼백이 호선을 활용해서 산업단지로 진입하는 도로입니다. 가현교차로에서 산업단지까지 확장할 계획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A에 해당되는 도로는 국도 삼십팔 호선의 교차로를 신설해서 산업단지로 진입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동신일반산업단지 바로 옆에는 양복지구 도시개발 사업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약 이백십육만 제곱미터의 오천칠백 세대 규모의 대규모 주거단지가 함께 조성됩니다. 이 조합이 바로 직주 근접입니다. 즉 회사와 집이 코앞이라는 것입니다. 양복지구가 만들어지면 동신일반산업단지에 종사하시는 분들에게 정주 여건을 제공하게 됩니다. 안성시 입장에서는 반도체 소부장 업체들이 유입됨에 따라 지역 일자리 창출, 세수 증가, 주거 수요 증가라는 선순환 구조가 형성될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모두 종합적으로 보면 안성시에서는 반도체 소부장 특화 도시를 꿈꾸고 있기에 반드시 산업단지를 조성하고 기업 유치를 성공적으로 이끌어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렇기에 최대한 계획된 일정에 맞춰서 추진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다만 현실적인 문제들도 많은 상황입니다. 현재 동신일반산업단지 조성을 하기 위해서 지금 가장 시급한 문제는 농업진흥지역에 대한 규제를 해제하는 것입니다. 총 면적 약 백오십칠만 제곱미터 중 팔십오 점 팔 퍼센트가 농지이고 그중 절대농지인 농업진흥지역은 약 칠십일 점 이 퍼센트로 약 삼십사만 평에 달합니다. 거의 대부분이 절대농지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안성시는 유월 십구일 동신일반산업단지에 농업진흥지역 해제를 위한 시민 서명운동을 전개한다고 밝혔습니다. 김보라 시장님은 동신일반산업단지의 반도체 소부장 특화단지 조성을 위한 농업진흥지역 해제는 안성시 미래 성장동력 확보를 위한 중요한 과제라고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이 지역경제 발전의 밑거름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십칠 년도에 착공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농업진흥지역 해제는 너무나도 시급한 문제입니다. 해제가 된다고 해도 향후 토지 보상에 대한 것도 지주들과 많은 진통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